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S 뉴스입니다. 지난 9일 ICT 융합대학의 선거 개표가 진행됐는데요. 그 과정에서 위조표가 발견됨에 따라 투표함 관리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 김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9일 자연캠퍼스에서는 선거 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ICT 융합대학 개표 과정 중 비공식적인 투표용지들로 인한 ICT 선본의 낙선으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발견된 다른 투표용지는 총 8장으로 3장은 선관위 측의 배부 실수로, 4장은 악의성을 띤 위조 투표용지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위조 투표용지에 따른 선거 세칙이 정해지지 않아 선관위는 회의를 통해 모두 오차로 적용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번 일에 관한 선관위 측의 입장을 들어보려 했지만 선관위 측의 거절로 얻지 못하였습니다. 이후 ICT 융합대학 링크 선본의 입장을 들어보았습니다.
찬성이 지금 70%가 넘고 총 투표율에 비례해서 과반수 넘는 학생이 찬성을 했는데 7표, 8표 차이로 낙선이 이제 좌우되고 오차율이라는 개념 자체가 조금 잘못 적용되고 있는 사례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투표에 이제 합리적으로 진행을 못했을 때 좀 유동적으로 대처하려고 만든 기관에서 좀 잘못되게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다 이후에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위조 투표용지와 관련한 제대로 된 세칙 마련과 함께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위해 조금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MBS 뉴스 김유진입니다.
지금까지 MBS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